잘 지내시죠?
명절도 못 보내고 지금 돌아다니네.
명절 잘 보냈어요.
그랬어?
네, 감사합니다.
같이 그때 일했던 이모들, 그쵸?
네네.
빠졌나?
좀 빠졌어요.
어.
형은 회 주시죠?
야, 이건 거의 그냥 간판이네.
저랑 가족이세요.
아, 진짜?
네, 가족이에요.
이렇게 해줬냐? 내가 코팅 다 해갖고 이렇게 했다.
코팅까지 해서.
어, 원조요, 원조.
그냥 본인 이름 썼네.
우와. 완전 변했어, 사인이. 다 바뀌었구나.
우리 시은이가 여기 신안산에서 일할 적에
아니, 여기서 막 사랑이 막 이렇게 막 노래 부르면서 막 이제 근데 막 공은 막 쏠다가 진짜 보고 계셔. 그래갖고 내가 좀 민망한.
여가 회사 있고, 저기는 컴퓨터 있고,
여기 사무실이고 여기.
이게 박스가 20개, 30개, 40개 막 이런 식으로 자기 됐대.
거짓말. 이놈 두 개씩 들고 막 다니. 거기 센터에서는 한 4년 했나? 5년?
아, 오래 했네.
아닌가?
4년이면.
성실한 친구야.
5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그 어떻게 보면 지금 저 때 일한 기간이 더 긴 거잖아, 지금.
와. 저기 센터로 옮기기 전에는 내가 얼음 사올게 막 이러면서 이제 저녁에 엄마랑 가야지 하면서 와, 엄마 주문이 들어오긴 들어온다 <laughs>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게 5개, 10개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나면서 이제 다음 가게도 얻게 되고 엄마랑
대박. 와. 참돔에
다 먹을 거 너무 많아.
접시를 못 올려서 위에 얹어버렸어. 위에 얹었어.
네, 원래 저게 원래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접시 위에 접시를 올려서 이렇게.
아, 철이다.
지현아, 오늘 좀 또 새우가 철이거든?
네. 네.
새우 한번 먹을래?
아, 좋아요. 아, 손가락을 왜 묻혀요?
아, 묻은 게 없어.
아! 아, 근데 사투리가 이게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나오기는 하는 것 같더라고. 저는 잘 모르는데.
심하던데?
심하더라. 그래요?
나는
그 형들이 더 심하지 않나?
안 쓰려면 안 써.
나는 안 쓰려면 안 써.
정말 그냥 평범하게 잘 쓰고 있지 않아요?
지금 쓰는 거야?
쉬는 날에 뭐 할 게 없어요.
우리가 올라가야겠네.
그래, 한번 형들. 아니, 형, 성훈 형 만나게 해줄게.
진짜로?
성훈 형한테 부탁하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바로 갈 수 있어.
형을 엄청 좋아해.
아,
나? 응.
나 진짜 박지현이지. 나는 물론 1등은 박지현.
두 번째는 이제 최수호님. 진짜 색깔도 다양하시고 얼굴 너무 잘생기신 것 같고. 완전 최수호.
야, 나 밖에서 생각해보고.
아, 그나마 낫지 대학생이라.
축하합니다.
지현이
완전 감동.
케이크 진짜 이뻤어. 뭐예요?
뭐야?
어.
노래하나 봐.
소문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형아랑 달려.
이 형도 스타 되려고? 보니까 어때요? 화면 보니까.
삼자 입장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형들한테 너무 고맙고.
그래.